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이 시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닛시, 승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문자적으로 보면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란 뜻인데 깃발은 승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여호와 니시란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상 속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우리가 승리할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승리할수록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고 우리가 승리하여야만 많은 이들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승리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듣기 힘든 말 중에 하나가 남들은 다 그래 라는 말입니다. 남들 다 그러는데 뭐가 문제냐라는 것이죠. 남들 다 그렇게 속이고 이기적으로 살아. 남들 다 그렇게 살아. 현실이 그래. 그러나 우리는 남들 따라 사는 이들이 아니죠. 우리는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린 사람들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우리를 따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무엇이 옳은 모습인지 우리가 빛이 되어 주어야 하죠. 그것이 세상에서 승리하여야 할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여야 우리가 승리할 수가 있습니까? 오늘 본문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넙니다. 홍해를 건너 광야길을 가는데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나가 전쟁을 하고 모세는 산에 올라갑니다. 산에 올라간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전쟁에서 이기고 손이 내리면 전쟁에서 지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모세가 힘들어 손을 내리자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을 잡아 올려 결국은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전쟁에서 이긴 후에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닛시라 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줄거리이죠. 그러면 같이 생각해 볼 것이 아말렉은 누구인가 라는 것입니다. 아말렉의 영적 의미는 무엇이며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아말렉은 누구이냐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그 아말렉을 이기는 승리의 방법은 무엇인가입니다.
먼저 아말렉이 누구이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말렉은 에서의 후손이며 에돔과 갈라서 나온 민족입니다. 그리고 유목민들이죠. 광야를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죽이고 탈취하며 사는 이들입니다. 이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는데 언제 공격합니까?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넌 후에 공격합니다. 홍해가 가진 영적인 의미가 무엇입니까? 세례이죠. 애굽의 종된 자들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 겁니다. 그 의식이 바로 홍해를 건넌 사건이죠. 그러면 아말렉은 누구를 친 겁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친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낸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한 것이죠. 이것은 구원받았다고 해서 공격이 없다는 것은 아님을 의미합니다. 공격은 끊임없이 이어지죠. 우리에게도 이어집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은 여전히 힘들고 어렵죠. 주님을 믿으면 내 삶이 펴질 거라고 기대를 하는데 주님이 지켜주시면 만사가 형통할 거라 생각했는데 내 삶은 여전히 어렵고 힘들고 걱정과 고민거리가 많다는 겁니다. 삶의 환난들이 닥친다는 것이죠. 이러한 어려움이 임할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가 안 계신가 의심하게 됩니다. 이것이 아말렉이라는 겁니다. 우리 믿음을 공격하는 것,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공격하는 것, 이것이 아말렉입니다. 또 하나 아말렉이 이들을 공격한 때는 17장 르비딤에서 물이 나온 바로 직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르비딤에서 물이 나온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났을 때 아말렉이 공격한 겁니다. 무엇이냐면 우리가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한 느낌을 받았을 때 공격한다는 겁니다. 예배 드리고 나서 시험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죠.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받고 난 직후에 여러 환난들이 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말렉이 바로 이러한 자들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의 대적자입니다. 그러면 아말렉을 우리는 어떻게 승리할 수가 있습니까? 보통 기도로 생각할 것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한 것처럼 기도하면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모세는 손을 내려도 기도했을 것이죠. 자기 백성이 지면 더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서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손에는 무엇이 들려 있습니까? 바로 지팡이죠. 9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모세의 손에는 지팡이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지팡이를 듭니다. 그 지팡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죠. 하나님은 그 지팡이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나타내셨습니다. 그러면 그 지팡이를 들어 하늘로 향했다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한 것도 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순종한 것을 의미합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기로 결단한 것이죠. 그것이 모세가 하나님께 향해 지팡이를 들어 올린 모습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우리 신앙의 싸움은 우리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전쟁이 이스라엘이 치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는 전쟁이죠. 그래서 승리 후에 모세는 여호와닛시, 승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앞에는 물이 없어 다툰 사건이 나옵니다. 그러나 단순히 물이 없어 하나님께 원망한 내용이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의 싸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우리에게 물을 주지 않느냐라는 원망이죠. 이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7장 7절 말씀입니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려움이 임했을 때 하나님을 의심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안 계시는 거 아니냐, 이 말씀 바로 뒤에 오늘 아말렉 사건이 터진 겁니다. 그러면 이 아말렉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너희 안에 있는가 없는가를 의심하지 말고 너희가 나를 의지하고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물이 없다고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하면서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안 계시는 건 아니냐라는 원망과 불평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채우시고 더 나아가 전쟁에서의 승리까지 끌고 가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의 속도와 하나님의 백성 만드는 속도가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 상황과 환경에 머물며 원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하나씩 하나씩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와 함께 있는가 아닌가를 뛰어넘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고 승리하는 주의 자녀로 만들어 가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물이 없을 때, 우리에게 아말렉이 쳐 들어올 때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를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정도의 믿음은 뛰어넘어야 하죠. 더 나아가서 우리는 승리해야 합니다. 의심하고 원망을 넘어서서 승리를 맛보아야죠. 그러기 위해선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해야 합니다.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아야 합니다. 내 힘으로 하면 당연히 지죠. 그리고 그것을 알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전쟁터에 나가지도 않고 그 자리에 머물면서 하나님을 의심하고 돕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원망할 뿐이죠. 하나님은 승리의 하나님입니다. 그 승리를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말씀대로 살면 당연히 질 것을 알면서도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참고 인내하며 사랑하며 주님이 보여주신 모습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백성됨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어려움이 임했을 때, 세상적인 유혹이 임했을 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의심과 원망의 신앙을 넘어서서 승리의 신앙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의심할 시간에, 원망할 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부르짖고 매달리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뜻에 순종함으로 그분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